안녕하세요. 신사TV입니다. 오늘은 뭐 영상 편집하고 뭐 여러분들 뭐 그 다음에 유튜브 올리실 때 썸네일, 그죠? 썸네일도 많이 만드시죠. 할 때 뭐 이미지나 이런 게 많이 필요하잖아요. 근데 뭐 함부로 사용할 수 없으니까 저작권 때문에. 그래서 오늘 무료로 상업적 이용이 가능한, 그리고 뭐 회원 가입도 필요 없고 그냥 쉽게 말해서 그냥 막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한 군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pixabay.com이라는 곳입니다. pixabay.com 여기 있죠. pixabay.com이라는 건데, 여기는 일반 먼저 이제 비디오부터 보겠습니다. 비디오 같은 경우 보면은 뭐 이런 비디오들을 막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비디오 있죠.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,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서 보면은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, 출처 안 밝혀도 돼. 출처도 밝힐 필요 없고 상업적 용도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무료 다운로드를 누르면 이렇게 아주 고화질, 그리고 사이즈도 큰 이런 동영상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뭐 동영상은 쭉 보시면 됩니다. 동영상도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뭐 사진 이런 것도 뭐 딸기 사진이 있다 그러면 뭐 이렇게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. 무료 다운로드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럼 마찬가지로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, 출처 안 밝혀도 됨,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일러스트 이런 그림, 이쁜 그림 많죠? 이쁜 그림 많습니다. 이런 거 많습니다. 이런 거 무료로 다 사용 가능하다는 거죠. 이런 거 배경 이미지로 사용하면 좋겠죠. 이런 것도 사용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이 벡터 이미지들입니다. 벡터 이미지. 자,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 배경이 투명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미지들이 많아요. 캐릭터나 뭐 이모티콘, 뭐 아이콘 같은 거 이런 거. 그러면 우리가 배경이 있으면 그 일일이 따든지 아니면 뭐 통째로 사용하든지 해야 되는데, 이걸 다운받아서 사용하면 이렇게 딱 이렇게 이미지만 딱 이렇게 있으니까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. 예, 배경이 투명하다는 겁니다. 이런 이미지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여기 보시면 뭐 더 둘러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뭐 이미지들도 쭉 나오고 하는데, 여기서 보시면 벡터 그래픽 이거 눌러 보시면 이런 게 엄청나게 많거든요. 이런 거. 이런 게 붕어 이런 뭐 그림도 보면, 자, 여기 보시면 배경이 있는 게 배경이 없어요. 이렇게. 그럼 이 붕어 이 이미지만 깔끔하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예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예. 자, 이렇게 뭐 예를 들어 또 이렇게 보면 뭐 이런, 이거 아이콘은 아니려나, 이런 거 이미지도 보면 이런 거 뭐 동영상 만들 때 아이콘으로 사용하면 좋잖아요. 한데 딱 저기 중요한 거는 이 배경이 없어요. 배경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포토샵 같은 데 사용할 때 깔끔하게 이 딱 이미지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예. 이게 가장 좋더라고요, 제가 볼 때는. 자, 여기도 보면 이렇게 뭐 아이콘들이 이렇게 많죠. 고양이나 뭐 이렇게 발바닥 그림 같은 게 있는데 배경이 다 투명해요. 배경이 없어요. 그래서 딱 이렇게 그림만 딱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제가 이 픽스베이 사이트를 이용하면서 가장 좋은 어떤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부분이더라고요. 자, 여러분들도 이 pixabay.com 한번 방문하셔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